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대한민국 KF-21 보라매의 양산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KF-21의 수출 계획도 구체화할 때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정반대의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논란의 골자는 다양하지만 결론은 아직 기뻐하긴 이르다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기껏해야 시험 단계에서 수출 계획을 논하는 건 시기상조라는 건데요. KF-21의 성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하더라도 양산 수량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수출은커녕 내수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힘들 수 있다는 부정적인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F 삼십오인데요. 만약 KF-21이 F 삼십오의 전철을 따라간다면 자칫하단 비싸기만 한 애물단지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문득 정말 KF-21의 개발 상황을 이처럼 낙관적으로 바라봐도 될지 불안해지실 텐데요. 그러나 상세한 내막을 알고 보면 이게 기우일 뿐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실 겁니다. 오늘은 왜 KF-21이 방산시장의 베스트셀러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 홍콩 에스씨엠피는 중국과 미국의 군사 충돌이 일어났을 때 가장 위협이 되는 전투기로 F 삼십오를 뽑았습니다. 해당 기사는 중국군 소속 과학자들의 연구 논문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요. 현존하는 최강의 전투기라 평가받는 f-22 오 세대 스텔스기의 대표주자 F 삼십오, 그리고 폭격기인 비이와 비일비 등이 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각각 접근해 올 때 중국 방공 레이더가 이를 얼마나 빨리 식별 및 요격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어떤 기체가 가장 위협적인지를 분석한 논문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해당 연구는 F 이십이보다 F 삼십오가 실제적으로 더 큰 위협이라고 결론짓고 있는데요. F 이십이가 공중우세기로서 최강의 전투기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지만 임무의 다양성 측면에서는 F 삼십오가 한 수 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게 F 삼십오는 태생부터가 공대공과 공대지 양쪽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구상되었습니다. 우선 스텔스 성능부터 알씨에스 값이 영 점 영영일 수준일 정도로 레이더 상에서 포착하는 게 극히 어려운데요. 이쯤이면 마하 일 점 육으로 날아가는 탁구공을 레이더에 의존해 포착해야 한다는 말이나 다름없습니다. 비록 F 이십이의 알씨에스 값은 이보다 무려 십 배나 작은 영 점 영영영일에 불과하지만 특정 수치 이하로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여기에 F 삼십오는 multirole 전투기인 만큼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부 무장창에 네 발 외부 hardpoint에 여섯 발의 무장을 탑재할 수가 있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족장량의 총량만 따지면 약 팔 점 이 톤으로 스텔스 성능을 다소 희생하고 외부 hardpoint까지 전부 무장을 탑재한다면 전폭기인 F 십오 이와 엇비슷한 수준의 공대지 타격이 가능해지는 셈입니다. 이러니 중국이 F 이십이보다 F 삼십오를 더 큰 위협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프 삼십오의 범용성도 중국 입장에서는 상당한 골칫거리입니다. 에프 삼십오는 크게 공군용인 에프 삼십오 에이, 해군용 함재기인 에프 삼십오 씨, 해병대용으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에프 삼십오 비로 나뉘는데요. 특히 에프 삼십오 비는 수직 이착륙기 계열의 유일무이한 선택지나 다름없습니다. 사실 케이에프 이십일조차 개발 로드맵을 보면 에프 이십이가 아니라 에프 삼십오를 목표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그만큼 이론상 에프 삼십오는 가장 완벽에 가까운 전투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디까지나 이론상입니다. 에프 삼십오는 분명 훌륭한 전투기지만 완벽한 전투기는 아닙니다. 현실적인 조건으로 봤을 때 에프 삼십오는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은 전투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가장 도드라지는 건 역시 비싼 도입 비용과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유지 비용입니다. 오죽하면 에프 삼십오는 개발 단계에서부터 천문학적인 도입 비용 때문에 미국 내에서 상당한 논란을 일으켰는데요. 심지어 제작사인 록히드 마틴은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 정부로부터 에프 삼십오의 가격을 절감하라는 얼토당토않은 압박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이 무색하게도 에프 삼십오의 가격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구매자와 사용처가 한정적인 무기류는 규모의 경제에 상당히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데요. 쉽게 말해 일종의 손익분기점에 해당하는 양상 수량을 충족하지 못하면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게 됩니다. 일례로 일본이 자체 개발한 전투기인 에프이는 개발 기간이 연장된 데다 수출에 죄다 실패하면서 백 기도 채 생산되지 못했는데요. 이로 인해 예상가는 팔백억 원이었지만 실제 구매 비용은 이보다 일 점 오 배나 상승한 천이백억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동급기인 에프 십육이 대당 삼백육십억 원 내외였음을 감안하면 삼 점 삼 배 이상이나 비싼 셈인데요. 이런 비싼 가격은 방산시장에서 심각한 마이너스 효과이기 때문에 갈수록 규모의 경제에서 멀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향은 에프 삼십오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에프 삼십오 비의 문제는 심각합니다. 애초에 에프 삼십오 비는 미 해병대가 삼백오십삼 대, 영국 공군이 백삼십팔 대, 이탈리아 공군과 해군이 삼십 대를 구매할 계획이었고 튀르키예와 호주, 스페인도 도입 의사를 밝혔었습니다. 그러나 미 해병대가 도입 대수를 대폭 낮추고 튀르키예가 미국과 외교 갈등을 빚으면서 에프 삼십오 프로그램에서 퇴출당하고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싱가포르가 대당 이억 이천구백십육만 달러 한화로 이천육백팔십이억 원의 에프 삼십오 비를 구매했지만 반면 얼마 후 영국이 구매할 때는 가격이 삼천억 원까지 올랐습니다. 조금 이상한 비유긴 하지만 에프 삼십오는 미국이 동맹국에만 판매하는 프리미엄 라인 전투기라고 봐야 하는데요.
도무지 합리적인 구석이라고는 눈꼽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이지만 거의 유일한 선택지인데다 미국의 동맹국이 아니면 구매조차 할 수 없어서 에프 삼십오가 그나마 수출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일종의 명품 효과와 유사한 셈인데요. 그러나 가격 조절에 실패한 에프 삼십오의 어긋난 스텝이 대한민국과 KF-21 보라매에는 절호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양산 수량만 받쳐준다면 에프 삼십오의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부담스러운 대부분의 나라의 유일한 대안이 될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이를 바꿔 말하면 양산 수량, 즉 수출 물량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KF-21 또한 에프 삼십오 에프이의 전철을 밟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인데요. KF-21의 양산에 우려를 표하는 많은 분이 이점을 걱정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실 이는 기우에 불과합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 상당히 튼튼한 활로를 구축해 놓았습니다. 그 시작은 다름 아닌 티 오십 계열 항공기인데요. 티 오십 계열 항공기 첫 번째 수출국은 인도네시아였습니다. 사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고 모두 십육 대의 티 오십 아이를 인도했습니다. 또 이라크에는 티 오십 아이큐 이십사 대를 수출했으며 태국의 티 오십 티에이치 십육 대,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 최근 말레이시아에 십팔 대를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밖에도 현재 수출을 추진 중인 사례도 다수 존재하는데요. 에프에이 오십이 KF-21 수출의 마중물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호환성 때문입니다. 당장 에프에이 오십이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트렌드로 떠오른 이유도 에프 십육과 호환성이 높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에프 십육은 전 세계 스물아홉 개국에서 삼천 대를 운용 중인 전투기계의 베스트셀러입니다. 조금 과장하자면 미국의 동맹국은 전부 에프 십육을 운용했거나 운용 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에프에이 오십의 설계 포인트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모태가 훈련기이기에 에프 십육으로의 전환을 상정했고 개발 단계에서 록히드 마틴의 도움을 받았기에 상당히 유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프에이 오십의 디스플레이 구성은 에프 십육과 상당히 흡사하고 조종을 위한 스틱의 위치도 에프 십육과 같은데요. 심지어 계기판 위치도 비슷해서 에프에이 오십, 에프 십육 간의 기종 전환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이 극단적으로 적습니다. 또한 같은 체계를 바탕으로 한 기종인 만큼 에프에이 오십과 에프 십육은 부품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호환되기 때문에 후속 군수 지원과 유지비 등에 대한 부담이 감소하며 정비사의 전환 교육 역시 용이합니다. 여기에 더해 에프에이 오십은 블록 이십 개량을 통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첨단 전자전 장비, 다양한 정밀 유도무기 등을 탑재하면서 오히려 에프 십육을 능가하는 수준까지 성능이 향상되었는데요.
이 덕에 에프에이 오십은 에프 십육과 케이에프 이십일을 연결하는 교집합이자 가교 역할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시 말해 에프 십육을 도입했던 나라들, 그 중에서도 에프에이 오십 등 티 오십을 도입했던 나라들은 이미 자연스럽게 대한민국 전투기의 운용적 특성에 익숙해진 상태라는 건데요. 정비와 후속 군수 지원부터 훈련과 공중전력 운용 방식까지 대한민국 공군과 유사해지면 F 삼십오 이외에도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대안이 새롭게 생겨나는 것입니다. 심지어 지금 당장 KF-21 부하끼리 사 점 오 세대 성능에 머물 뿐이라 하더라도 노후화된 에프 십육을 교체하고는 싶지만 에프 삼십오의 천문학적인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나라들에는 유일한 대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정확한 가격은 개발이 완료된 시점에 공개되겠지만 현재 예상으로는 대당 가격이 팔백억 원, 구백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한 수 아래라고 평가받는 에프 십육 브이, 에프 십오 이엑스의 가격이 천억 원, 천이백억 원에 형성되어 있다는 걸 감안하면 상당히 저렴한 셈인데요. 그나마 프랑스의 라팔이 케이에프 이십일과 유일하게 경쟁할 수 있는 기종이지만 라팔은 미국의 전투기 무장과 호환성이 떨어져서 에프 십육 등을 주로 운용하는 나라들이 도입하기에 부담스럽습니다. 라팔을 미들급, 하이급으로 도입하려면 무장체계도 전부 바꿔야 합니다. 방위산업 관계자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격이 현재 예상치보다 조금만 더 낮아져도 에프에이 오십을 넘어서는 수출 실적을 달성할 수 있으며 미국을 제외한 거의 모든 나토 소속 국가들에 판매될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티 오십 계열 항공기를 도입한 나라들이 이미 상당히 노골적으로 KF-21 도입을 추진 중입니다. 특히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해 반군 소탕 등에 활용하여 실전까지 치른 필리핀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예 필리핀 공군 대변인이 직접 언론에 나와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할 적극적인 의사가 있으며 가능하다면 이천이십칠 년에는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태국과 이라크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험 비행을 주시하며 도입 의사를 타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투기 수출은 양산 물량 확보에 있어 거의 필수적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최소 이백오십에서 삼백 대를 판매해야 안정적인 규모의 경제를 형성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잠정 전투 적합 판정까지 통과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국제방산시장에서는 또 어떤 호조를 보일지 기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